둘째 날, 초태생의 구별.
네, 초태생의 구별 무슨 말인가요? 네, 장자의 큰아들 처음 태어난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그 명령이 있는데 그에 대한 공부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삼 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예, 장자의 구별과 하나님의 소유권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십삼 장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은 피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가정을 자비로 보호하셨어요. 어떻게 했나요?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은 죽음을 어떻게 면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태를 여는 모든 처음 난 남자는 누구 것이라?
내 것이라.
내 것이라. 근데 이 명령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짐승에게도 적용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소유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심으로 모든 것이 다 누구 것이다? 예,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라.
그래서 시편에 보면 땅과 세계와 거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다.
또 학개서에 보면 은도 금도 누구 것이라? 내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난, 이 첫 번째 태생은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축복이며 백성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다는 상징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어떻게 아이들이 태어나면 어떻게 하나요? 봉헌식을 하잖아요.
네.
그 아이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다는 이 상징으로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의 복을 주실 것이라는 의미로 이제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누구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것입니까? 예, 우리 삶 속에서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는 표시로서 이런 첫 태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출애굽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으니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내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달에 이 예식을 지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는 여호와께 절기를 지키라. 이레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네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며 네 땅에서 누룩을 네게 보이지 아니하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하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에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네, 여기 십오 절에 보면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죠. 애굽에서 모든 처음 난 가축부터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은 처음 난 초태생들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여호와께 드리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드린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결국 죽음으로 다 드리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든 장자, 처음 태어난 모든 장자들은 죽음으로 봉헌된 존재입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처음 장자들이 다 죽었어요. 그래서 모든 장자가 다 죽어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도 어떻게 다 죽어야 됐죠. 근데 그 장자 대신에 죽을 존재를 예비하셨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누군가요? 하나님의 장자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죽어야 되는데 영적, 오늘날 교회는 영적 이스라엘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 봉헌되기 위해서 어떻게 죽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 죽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존재가 있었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음 초태생들이 다 죽어야 했는데 어떻게 하면 안 죽었나요? Passover죠. 그게 Passover, 건너가는 거죠, 죽음을. 그래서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에 발랐던 그 집은 죽음을 Passover했던 것처럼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나서 우리는 반드시 죽어야 되는 존재이지만 우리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구속 이야기죠. 피의 이야기, 구속 이야기. 바로 이것이 아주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처음 난 자는 다 내 것임이라. 애굽에 이 재앙을 내리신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물론하고 초태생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처음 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거룩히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성막 제사 제도가 확립된 후에 여호와께서는 레위 지파를 온 이스라엘의 장자를 대신하여 성전 봉사를 하도록 선택하셨다. 그러나 장자는 여전히 주의 것으로 여겨져서 속전으로 다시 사게 되어 있었다. 그와 같이 장자를 드리는 규례는 특히 의미심장한 것이 되었다. 이것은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기이하게 구원하여 내신 일에 대한 한 기념물인 동시에 또한 장차 하나님의 독생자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더욱 큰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었다. 문설주에 뿌려진 피가 이스라엘 백성의 장자를 구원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피에는 세상을 구원하는 능력이 있다. 장자는 주께서 베푸신 축복의 첫 열매였다. 장자의 구별은 또한 주님을 향한 전적인 헌신과 소유한 모든 것이 오직 그에게서 비롯된 것을 인정하는 표였다. 초태생은 여호와의 것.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것은 여호와의 것이 될 것이며 속전을 드림으로써만 자기의 소유가 될 수 있었다. 이로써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이 죽임을 당했을 때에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들도 비록 은혜스럽게 보호를 받기는 했지만 속죄의 희생이 없었더라면 동일한 운명에 처한 바 되었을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이었다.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해 주시는 주님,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것으로 살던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흘리신 존귀한 주님의 보혈 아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께 속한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